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친구들 안녕. 지니예요. 꾸야야 뭐해? 지니 나도 놀이기구 타고 싶다. 아이 참, 꾸야야, 우리는 놀이기구 타러 온 게 아니라 일을 하러 온 거라고. 말했지만 지니도 너무나 타고 싶다. 아이 모르겠다. 그냥 타자. 가자.
지니, 지니! 오늘 일하러 온 거 맞죠?
아, 네, 지니 일하러 왔습니다.
테마파크에서 일하려면 단 한 가지 조건이 있어요.
뭐, 조건이야?
바로 웃음 대결에서 이겨버리기!
이겨버리기. 친구들, 테마파크에서 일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친절한 미소래요. 스마일. 그런데 지니 웃는 거 잘하는데. 그렇죠, 친구들?
지니, 그렇게 해서 우리를 이길 수 있겠어요?
지니 잘할 수 있다고요.
간단한 준비 운동부터 한번 해볼게요.
그거 가지고 되겠어요?
그럼 지금부터 스마일 배틀을 시작해볼까요?
시작해볼까요? 지니가 이기고 말 테야.
나도 최선을 다해야지.
원 안에 얼굴을 넣어주세요.
뭐?
활짝 웃어주세요.
지니 이겨라! 친구들, 지니 졌어요.
지니, 그래도 너무 상심하지 말아요. 충분히 일해도 잘할 수가 있답니다.
알겠습니다. 얍! 내려드릴게요.
T ready checking good.
저 혼자 왔는데 무서워서 그러는데 같이 탈 수 있나요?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지니, 그럼 손님과 함께 놀이기구 타주실래요?
뭐? 지니가요? 네, 알겠습니다. 지니는 용감하니까요. 이제 안 무서워요?
우와, 엄청 높이 올라가네.
La
지니, 지니, 어땠어? 재밌었어? 지니는 말이지.
용감하니까 무섭지 않았어.
이제 우리 다 같이 청소를 해볼까요?
화이팅!
지니 들어오세요.
화이팅! 아, 무서워요. 어떻게 가요?
여기를 걸터 앉아갖고
지니가 걸터 앉아서.
왼발 으쌰. 시원하죠?
아니요.
차가워요?
네.
그럼 이제 한번 그 차가운 물로 <laughs> 닦으러 가볼까요?
영자, 영자, 영자.
0, 4, 0.
선생님, 근데 궁금한 게 있어요.
뭐가 있을까요?
이렇게 열심히 닦다가 아차해서 지니가 여기에 빠지면 어떡하죠?
빠지면요?
네.
젖는 거예요.
젖는 거구나.
젖는 거예요. <laughs>
그걸 지니가 몰랐네. 자, 지니가 열심히 닦아볼게요. 영차, 영차, 영차. 열심히, 열심히.
어.
둘, 하나, 둘. 오, 오, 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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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응? 카메라도 더럽네. 지니가 닦아줘야지. 아주 깨끗하군. 반짝반짝.
우와! 잘했어요, 완전. 제가 특별히 상을 하나 선물해 줄게요.
뭐, 뭔데요?
바로 빙그르르! 빙그르르, 빙그르르.
빙그르르, 빙그르르.
저기, 예, 저기 있어요, 저기 있어요.
가끔 손님분들이 말씀하시죠. 괜찮아요. 제 핸드폰은
왼쪽, 왼쪽, 왼쪽.
네, 저쪽입니다. 저쪽입니다.
되면 나의 눈에서도 공격할 수 있어요. 네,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친구들, 돌 닦는 게 엄청 쉬워 보였는데 세상에나 이거를 들고서 닦으니까 엄청 엄청 힘들지 뭐예요. 아유, 바쁘다 바빠.
저희 지니와 함께하는 스페셜 댄스 준비됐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리듬을 탑니다. 리듬 타면서 딴따라라 쏴! 이번엔 귀여운 거 갑니다. 귀엽고 깜찍하게 아이 아이 이 아이. 이번엔 유기하게 살리고 돌리고 요래 come on 아하 사랑과 열정을 손님들에게 감사합니다. 아마존의 환영 세리머니였어요.
자, 오늘은 지니가 테마파크에서 신나게 일해봤는데 우리 친구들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우리 꼬야는 어땠어요?
꼬야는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자, 그러면 테마파크에서 일해보고 싶은 친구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우리 어린 친구분들 밥 잘 먹고 잘 자고 열심히 놀다 보면 즐겁게 일을 할 수가 있답니다.
있답니다. 자, 그러면 친구와 함께 모두 다 바쁘다 바빠 바쁘다 바빠 바쁘다 바빠 바쁘다 바빠.
바빠. 바쁘다 바빠 바쁘다 바빠 바쁘다 바빠.
세상에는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지. 다 같이 바빠 혼자서 재미없지. 다 같이 바빠 혼자서 못하지. 못 감게 에브리바디.
오늘 신나게 일했네.